막보입니다. 막보. 딱 되네. 땡 가셨고, 징 받고, 백감 해주고, 화살비 해주고, 토템 켜주고, 뭐, 아, 잘못했다. 이게 아니야, 이게 아니야. <laughs> 토템 하나 켜주고, 이거 피해줍니다. 이거 피해줘요. 맞으면 안 좋습니다. 머리야, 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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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. 머리, 머리. 자, 큰 원, 가장 큰 원부터 시작합니다. 그 다음 큰 원으로, 그 다음 큰 원으로. 터지면 이동, 터지면 이동, 터지면 이동. 그리고 한 마리 누가 죽였네요. 그죠? 나 죽인 거 더 안 좋은 거, 귀찮아. 헷갈려. 어쨌든 다음 크기로 유도하는 거예요. 맥감 해주고, 이거 스턴, 아니 스턴 아니라 뭐지? 경직 혹은 다운. 다운이 가장 좋겠죠? 빠샤! 안 터졌어. 일단 초기야. 원 하나만 맞아야지. 두 개 맞지 말아야지. 빠샤 빠샤 480만 좋구요. 뿌잉 빠샤 빠샤 하고 피해줍니다. 이거 걸리면은 정화 받아야 돼요. 얘가 잠을 자거든요. 300만. 가운데 있다가 디버프창. 디버프창 봐요. 노란색이 맨 앞이죠. 노란색부터. 없어진 거 확인하고 이동. 없어진 거 없어졌죠? 확인한 거 다음 색깔로 2번. 2, 3, 4 써있죠, 숫자. 빨간색. 그 다음 파란색이에요. 없어진 거 확인하고 이동하는 거예요. 오케이. 없어진 거 확인하고 이동. 딴 사람 움직인다고 해서 무조건 움직이는 거 아닙니다. 없어졌고. 없어졌고, 네, 좋아요. 이제 가운데 빠져 있어요. 몹이 내려올 거예요. 쿵 찍을 거예요. 보자. <laughs> 검기? 빨리 내려와. 왜 이렇게 늦게 내려올까? 어? 석상 작업한 지는 한참 됐는데 말이야. 처음에 아마 이거 쪼이는 거 할 겁니다. 쪼이는 거? <laughs> 쪼이는 거라기 애매한가? 자, 피하고요, 일단. 저, 잡니다, 저렇게. 꼬리 쪽이네, 꼬리 쪽. 아이씨, 안 터져. 터지면 이동하기. 터지면 이동하기. 터지면 이동하기. 터지면 이동하기. 터지면 이동하기. 마지막 거는, 마지막 한 마리 죽였네요, 또. 타고 싶다. 말 탄다. 말 탔어, 말 탄다. <laughs> 말 타지네. 맥감 해주고.
뿌잉 빠샤빠샤 또 피하는 거네요. 피하고 좋아요. 또 중앙에서 올라가는 거죠. 올라가는 건 항상 중앙에 있는 거예요. 중앙에 계세요. 색깔 봐요. 노란 색깔. 없어지면 빨간색으로 이동. <laughs> 다 죽였다고. <laughs> 그 다음 파란 색깔. 없어져 빨리. 오케이. 사라졌어. 재생성력 사라졌어. 그 다음 초록 색깔. 오케이. 다 없어졌죠? 이제 다시 쉬고 있으면 됩니다. 나도 처음에 되게 당황했는데 막 두 개만 없어도 막 헷갈려 막. 씨. 중앙 거 없었던가 그랬던 것 같은데 느낌. <laughs> 매번 말하지만 도박은 나빠요. 저는 나쁘고요. <laughs> 자, 마타. 아, 안되네. 아까 왜 마타였지? 맥감. 거의 다 잡았네요. 토템도 한번 써주고 후방 바라보고 화살비 썼으니까. 빠샤 600만. 이거는 아, 터졌다. 보이죠? 궁수. 이 원거리용 원거리 광전사 같은 느낌? 분명히 바뀌었나? 아니구나, 안 바뀌었구나. 이런 젠장.